자, 지수가 주어지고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의 값을 구하랬죠?
예.
그죠? 이거 바꿔봐요. 얘가 십이잖아.
예.
이십오의 x제곱이 십이다. 맞죠?
예.
그럼 로그로 바꿔봐요. 이게 밑이죠?
X는 X는 로그 X.
한 번 밑은 영원한 밑이다. 맞죠? 여기 십이 되면 는 x 되는 거 알아요, 몰라요?
예.
맞죠? 그런데 우리가 로그의 성질 중에서 여기 A하고 B가 이렇게 있을 때 밑하고 진수가 자리를 바꾸면 내려오는 거 알죠?
예.
이거 했던 거 맞아요? 이게 밑변환 공식이에요. 이거가 동시에 밑변환 공식이 다른 C로 할 때에 A, 밑을 C로 할 때 B 이렇게 되는 거 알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하고 이거 두 개 밑변환이 밑이 바뀌는 게 A에서 B로 다른 걸로. 그죠?
예.
어, 두 가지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. 됐죠? 그러면 얘를 바꿔요. 바꿀 수 있어요? 없어요?
있어요.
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? X는 그냥 두면 만약에 요것만 바꾼다면 십에 이십오, 일 이렇게 되는 거 알죠? 됐죠? 그러니까 이거 돌리면 역수되죠? 뭐가 돼요? 십에 이십오라는 것은 x분의 일이 되죠. 거꾸로 하니까.
예.
맞죠? 그래서 x분의 일 대신에 이걸 쓸 수 있다는 거예요. 밑이 십으로 하는 로그 이십오. 가능하죠? 됐나요? 됐죠? 두 번째는 얘로 해봐요. 사의 y제곱이 십이래요. 이게 밑이죠? 한 번 밑은 영원한 밑. 맞죠? 멀리는 십이 가까이 오고 y는 떨어지죠. 됐니? 그럼 얘를 바꾸면 어떻게 돼요? 십하고 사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? 없어요? 이렇게 되는 거. 됐어요?
예.
그럼 이거 역수 취하면 얘도 역수 취하면 되니까 로그 십을 밑으로 사는 y분의 일이다. 가능해요? 그래서 이 y분의 일 대신에 십을 밑으로는 로그 사가 되는 거죠. 가능합니까? 그럼 밑이 똑같아요? 안 똑같아요?
똑같아요.
어. 이게 이렇게 로그끼리에서 더하기 된다는 건 여기 twenty-five times four 이렇게 되지. 이십오 곱하기 사잖아. 곱한 것은 더하기로 이렇게 로그로 간 거니까. 이해됐어요?
예.
그럼 얘가 얼마예요?
백.
백이죠. 백은 뭐예요? 백은 뭐예요? 십의 제곱이죠. 그럼 다음 뭐예요? 이죠. 이게 나가니까.
예.
답은 이가 됩니다. 할 수 있겠죠? 한번 해봐요.